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이틀에 걸쳐서 보내는 이월 맞이하는 삼월 이벤트 특집, 뭐 대박 할인 또는 창고털이 <laughs> 이런 이벤트를 준비해서 진행을 했어요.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포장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보냈기 때문에 내일 또는 늦게는 토요일까지 모두 도착할 어, 예정이에요. 어, 모두 즐거운 만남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신상들도 나와서 주섬주섬 가져왔고요. 좀 다채롭고 다양한 아이들로 준비했는데요. 어, 오만 원이 되지 않는 세트 구성이 많아요. 요모조모 마음에 드는 아이들 골라가시라고 작게 작게 묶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장바구니에 잡는 어, 그런 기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일 번은 신비스러운 동백꽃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색깔이 보랏빛인데 굉장히 신비스럽죠. 이 보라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보라꽃이 빠지지 않고 들어오는, 어, 그 깨어있는 것 같아요. 약간 푸른빛의 보랏빛, 남보랏빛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열정적인 빨갛게 <laughs> 멍이 든 동백아가씨 있습니다. 입구는 어, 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아주 많이 크네요. 구 센티미터, 보통 다 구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가 제일 커요. 십 센티미터로 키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만 팔천 원짜리 두 개 해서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일 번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 앞에다가 놔야 되는, 어, 인물이죠. 그러니까 아이들로 말하면 센터 주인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선화공방이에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나왔습니다. 요런 수형의, 요런 모양의 아이들은 종종 나오긴 했지만, 어, 왕대품 <laughs> 제일 큰 아이가 나왔어요. 입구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자, 파란색, 이 그 푸른빛이 굉장히 시원하고 아름답고요. 이 그 겨자색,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겨자색이죠. 이 겨자색과 주황색의 목단꽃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요 조합은 뭐 푸른빛과 하-, 분홍빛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이 푸르기 때문에 약간 보랏빛이 띠는 그런 목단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런 모습이에요. 자, 옆에까지 이렇게 있고요. 자, 뒷모습도 깔끔하게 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자, 이쪽에도 옆모습.
뒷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푸른빛이 너무 이뻐서 어, 그냥 꽃 한 송이만 그려져 있는 이 모습도 이쁘네요. 자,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물구멍도 이렇게 뻥 다섯 개를 뚫어주셨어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자, 이 번 파란색은 이 번, 겨자색은 삼 번 따로따로 어, 번호를 매겼어요. 십만 원, 십만 원입니다. 일 번 십만 원, 삼 번 십만 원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읍내분 삼만 원짜리를 또 제가 준비했어요. 한동안 이 아이가 없어서 준비를 못 해드렸는데 오늘 이쁜이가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입구는 어, 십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요 녹색은 십일 센티미터로 크네요. 주황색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노란색은 십 센티미터. 어, 읍내분 삼만 원짜리는 작은 아이는 십 센티미터, 큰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낮게 판매해요. 읍내분을 이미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셔서 없는 색깔을 어, 보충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낮게 판매합니다. 사 번입니다. 바탕은 검정색이고 가운데 중앙에 커다란 목단꽃이 있어요. 자, 이 아이 검정색 사 번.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겨자색, 또 봄인철이니까 더 노란빛이 더 띄죠. 파란 나비가 있는 목단꽃입니다. 이 아이는 오 번이에요. 제일 사이즈 큰 아이였죠. 육 번. 녹색 바탕에 빨간 열매가 아주 화려해 보입니다. 두 송이 꽃이 있어요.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칠 번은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에 파란색 꽃이 있고 또 붉은색 꽃도 있네요. 이 아이는 육 번, 칠 번이고요. 자, 팔 번은 어, 겨자색입니다. 자, 못다 핀 꽃 한 송이, 활짝 핀 꽃 한 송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팔 번이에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각각 삼만 원씩입니다. 팔 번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자, 이렇게 나비와 잠자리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어, 투명한 나비와 잠자리 젤리 같은 애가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꽃다발로 만들어져 있고요. 노란색과 분홍색으로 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다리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두 아이, <laughs> 꽃다발이 있는 두 아이, 이만 원짜리 두 개, 사만 원, 구 번이고요. 십 번은 어, 깔맞춤이죠. 자, 이렇게 어, 색깔도 똑같고 같은 공방에서 나왔어요. 키는 구 센티미터, 키, 아, 입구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 지난번 판매했을 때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다 드리지 못했었어요. 다시 또 나왔습니다. 네, 요, 요, 매화나무가 있고 뒤에 리본이 있잖아요. 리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매화나무를 준비해 드렸어요. 자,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짜리 가격이 저렴하죠. 이 아이는 여기다가 어, 멀로 같은 아이 심어주면 너무 이쁘고요. 잔잔한 목대가 있는 아이들, 오로라라던가 어, 그런 그 애성 막 이런 아이들 심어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만 삼천 원짜리 두 개 이만 육천 원 십 번입니다. 이렇게 노랗고 분홍 개나리 진달래 뒤에 커다란 언니가 있어요. 이런 리본 모양 깔끔하고 이쁘죠. 아주 또렷한 또이또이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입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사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고요. 어, 굉장히 그 사이즈가 딱 좋아요. 수련이나 어, 그 페리독투 막 이런 아이들 심어주면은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목대가 굵직한 아이, 그런 아이 심어주면 좋다는 얘기예요. 이만 원짜리 두 개 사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가방이 또 나왔어요. <laughs> 신상이죠. 분홍색이 나오고 어두운 빛이 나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컬러풀하게 나왔습니다. 분홍색도 있고요. 또 푸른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습니다. 입구는 어, 팔 센티미터, 키는 팔, 십이 센티미터가 돼요. 자, 여기 스마일 하고 빵꾸 웃는 아이 웃으세요. 웃으세요 가방이에요. 명품 브랜드 웃으세요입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예요. 팔천 원짜리 삼 종 해서 삼팔에 이십사, 이만 사천 원, 십이 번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목련이 피었어요. 예, 목련이 필 계절이 돌아왔는데 어, 벌써 여기에 목련이 피었습니다. 어, 화려한 푸른빛과 붉은 홍목련, 노란색과 백목련 이렇게 피어 있네요. 입구는 어, 구 센티미터인데요. 어, 여기 전주가 좀 두꺼워서 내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들도 약간의 목대 있는 아이 또는 약간의 그 얼굴이 있는 아이, 러블리 로즈 같은 아이들 심어주면 이쁘죠. 키가 크기 때문에 뭔가를 심어놨을 때 우아한 느낌이 들어요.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사만 원, 십삼 번입니다. 또 저렴한 아이 두 개를 세트로 묶었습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두 색깔이 잘 이쁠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들은 구천 원이에요. 두 개에서 만 팔천 원, 십사 번입니다. 자, 십오 번과 십육 번은 프로방스예요. 이 십오 번 이 아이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을 때, 어, 많이들 좋아하셨는데 이, 이제 요 모양이 없어요. 이, 지금 보시면은 코사지가 좀 자유분방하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는 요 아이밖에 없더라고요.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육 센티미터. 어, 베란다에서 자그마하게 다육생활 하시는 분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음, 금액은 만 삼천 원이고요. 두 개니까 이만 육천 원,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 이 아이는 프로방스에서 어, 가장 많이 여러분하고 익숙한 아이죠. 자, 붉은 톤과 푸른색으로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미스코리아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미스코리아 스타일로 <laughs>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여긴 크고 여기는 자그마한 이렇게 꽃이 있는데요. 미스코리아 진선입니다. 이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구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돼요. 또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사만 팔천 원에 이 아이까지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여러분의 그 다육정원이 샤방샤방 하겠죠. 십육 번 사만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도도공방에서 미니본이 처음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판매를 했는데 이 아이가 짝이 없은 어려운 기록이 한 마리가 남아 있었어요. 오늘 가니까 요, 요 아이가 있는 거예요. 요 스타일은 어, 도도 화분이 맨 처음 나왔을 때의 스타일이죠. 여러분이 정말 이, 요 스타일 굉장히 사랑해 주셨던 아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이거는 칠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삼만 이천 원인데요. 이 아이는 짝꿍이 좀 별스러우니까 <laughs> 뭔가 장미꽃 장미꽃 나무 나무 이런 느낌이 아니어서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릴게요. 십칠 번입니다. 이번에 수작에서 어, 이렇게 미니 롱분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미스코리아 띠를 두르고 있죠. 그 포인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가 같은 결이어서 세트로 묶어서 십팔 번이고요. 요 두 아이는 또 이렇게 같은 결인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서 십구 번 두 개로 준비합니다. 자, 이거는 팔 센티미터, 키는 어, 십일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살짝 키가 작아요. 십 센티미터, 입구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십팔 번 이렇게 두 아이 해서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짜리 두 개 오만 육천 원 십팔 번이고요. 십구 번은 커다란 꽃이죠. 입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두 아이 이만 팔천 원짜리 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번입니다. 원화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제가 가져와서 요렇게 저렇게 세트 구성을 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요렇게 두 아이가 남아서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세트 구성을 했네요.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은 어, 루시 가든이에요. 이 가든은 저 정원을 말하는 거죠. 루시의 정원. 여러, 여러분 예전에 드라마에 왈가닥 루시라고 해서 뭔가 이렇게 요술을 부렸던 어, 그런 여성의 이야기를 다뤘던 것 같아요. 그가 그 요정의 <laughs> 정원 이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쏟아지는 쏟아지는 꽃폭포 여러분이 좋아하셨던 아이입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아이는 속박이어서 여러분들이 무거울 거다 상상을 하시면 오산입니다. 가볍고요. 속박이의 특징은 다리가 붙여지지 않았고 조각을 해서 만들어져서 아주 야무지다는 거, 그리고 집어 던져도 <laughs> 깨지지 않을 만큼 야무지다는 거, 예, 그런 아이입니다. 두 개요. 삼만 팔천 원짜리 두 개에서 칠만 육천 원인데, 음, 제가, 아, 이 아이에 칠만 오천 원에 드렸었어요. 어, 조금 죄송하지만 워낙 명품이어서, 어, 할인을 안 할, 살짝 아주 조금 뿅아리 눈물만큼 <laughs> 해드리면서 제가 죄송하다고 그랬는데요. 오늘도 칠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이 번입니다. 요 아이도 인기 엄청 많았던 아이예요. 어, 지난번에는 요 아이가 이렇게 작은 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큰 아이였는데 이렇게 작은 애가 있어서 너무 이쁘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려요. 입구는 어, 팔 센티미터, 전체 크기는 더 커요. 내경 말씀드리는 거예요. 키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는 강력 추천하는 아이예요. 이만 칠천 원짜리 세 개 칠만 천 원인데 예, 이럴 때는 꼬리 잘라드려야 예의죠. <laughs> 칠만 원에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이십이 번입니다. 오늘은 꽃바구니 <laughs> 가져왔어요. 예, 지게 화분이라고 그렇게 별명을 지어주셨는데 꽃을 가득 담은 지게 바구니입니다. 자, 이십삼 번은 튤립이에요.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인데요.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어서 이쪽은 십오 센티미터고 이쪽은 어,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이에요. 이십삼 번이고요. 이십사 번은 이런 꽃입니다. 자, 봄에 피는 튤립과 어, 샤스타데이지 같아요. <laughs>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낮게 판매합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요 가운데 요 아이는 뒤 아이하고 똑같은 삼만 원짜리고요. 옆에 아이 보라색과 파란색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예요. 입구는 십칠 센티미터, 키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삼 종 세트로 준비를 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삼 종 세트, 요 안에 삼만 원, 이만 팔천 원에서 어, 오만 팔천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다 각각 천 원씩 할인해서 드리는 거예요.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완전히 깔맞춤이죠. <laughs> 그리고 노란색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역시 오만 팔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십육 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도 소개해 드리는데요. 가운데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저 요, 그 단풍이 물들은 요 아이하고 노란 국화가 있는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 사이즈는 입구는 십 센티미터, 그리고 키는 어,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프릴이 있는 주, 그 전주보다 몸통이 더 큽니다. 이만 사천 원에다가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해서 사만 팔천 원 되는 거예요. 자, 요 파, 여기 노란색이니까 여긴 파란색과 붉은색으로 들어갔어요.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역시 몸은 십 센티미터 되는 만 이천 원짜리. 이 아이는 꼬챙이 롱부지입니다. 자, 입구는 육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삼 종에 사만 팔천 원, 이십칠 번이고요. 이십팔 번은 사이즈 똑같아요. 붉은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해서 이십팔 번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마음에 드시면 찜해 주십시오. 이십구 번 귀여운 토끼입니다. 어, 새와 사랑에 빠진 토끼, 그리고 토끼와 사랑에 빠진 토끼. 이 아이 새와 사랑에 빠지면 꽃이 피고, 어, 그녀와 사랑에 빠지면 하트가 피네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 이십구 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